승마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함께 풀기 2018년 마학 4부 시작하겠습니다. 44. 말사료의 유해 성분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가에 감염된 tall fescue나 perennial ryegrass는 암말에게서 후기 유산, 난산, 무유증을 일으키고 망아지 성장을 저해하며 가공이나 열처리되지 않은 대두에서는 단백질 분해효소인 나 억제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를 방해한다. 1. 가 보툴리누스 나 트립신, 2. 가 보툴리누스 나 펩신, 3. 엔도파이트 나 트립신, 4. 엔도파이트 나 펩신. 정답은 3번이고요. 그 말의 영양과 사양, 말 사료의 종류와 이용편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앞뒤로 이제 하나씩 물어본 거죠. 그래서 가가 보툴리누스냐 엔도파이트냐, 나가 트립신이냐 펩신이냐, 이제 그걸 구별하는 문제인데, 일단은 책에는 endophyte에 감염된 tall fescue나 perennial ryegrass는 여름철 고온과 환경 적응성이 강해 생산성은 높으나 알칼로이드를 생산해 암말에게서 후기 유산, 임신기간 연장, 난산, 무유증을 일으키고 망아지에게는 성장을 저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endophyte고요. 나는 이제 가공이나 열처리되지 않은 대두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트립신 억제 물질이 포함되어 소화를 방해한다. 대두의 열처리는 트립신 억제 물질을 파괴하여 소화를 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나는 트립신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툴리누스균은 이제 동물 사체로 오염되거나 잘 저장되지 않은 사일리지에서 보툴리누스균 중독 같은 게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제 식중독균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ndophyte는 뭐냐면, 저는 이게 곰팡이인 줄 알았던데 곰팡이는 아니고요. 검색해 보니까 생물의 한 종류고요. Endophyte가 있기 때문에 해당 식물이 환경에 대한 적응성이 강해지는, 어떻게 보면 공생관계에 있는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이게 가축이 먹었을 때는 이제 독성물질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단백질 분해 효소가 이제 펩신과 트립신이 있는데, 이제 펩신, 그러니까 두 개 다 이제 단백질 분해 효소는 맞아요. 그래서 펩신은 위에서 분비되는 거고, 트립신은 췌장, 소장 파트의 췌장에서 분비가 됩니다. 대신에 이제 대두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은 트립신이다. 그러니까 대두의 단백질 분해 효소인 트립신을 억제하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5. 말 사양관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 운동마의 경우 전체 사료 공급량은 마른 무게 기준으로 강한 운동 이상에서는 체중의 2.5% 내외가 적절하다. 2. 포유마의 경우 젖을 통해 많은 영양소가 빠져나가기에 단백질, 칼슘, 인, 비타민 A와 D 등이 충분히 함유된 농후사료를 공급한다. 3. 운동하고 있는 육성마가 비운동마보다 칼슘을 뼈에 더 많이 축적시키기 때문에 요구량이 높다. 4. 바디 컨디션 점수체계는 말의 살찐 정도를 평가하는데 5점이 중간이며 점수가 낮을수록 살찐 말을 의미한다. 정답은 4번이고요. 그 말의 영양과 사양, 말 사양관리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마른 무게 기준, 그러니까 젖어 있지 않고 말라 있는 사료 무게 기준으로 약한 운동 시에는 체중의 2%, 중간 운동 시에는 체중의 2.25%, 강한 운동 시에는 체중의 2.5% 내외가 적절합니다. 그래서 1번은 맞는 표현이고요. 2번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사람도 그렇잖아요. 아기가 있으면 엄마에게서 많은 영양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엄마가 잘 먹어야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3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하고 있는 육성마가 아무래도 운동 안 하는 애들보다는 운동하고 있으면 뼈가 더 튼튼해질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운동해서 그 뼈를 충격이나 이런 거 유지하고 막 그러려면은. 그래서 3번도 맞는 표현이고, 4번은 이제 바디 컨디션 점수 체계는 5점 체계와 9점 체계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9점 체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게 표준으로 쓰는 게 이제 9점 체계라서. 그래서 1부터 9까지 있는데 중간이 5점이니까 중간이고, 그 1이 말랐고요. 9가 살찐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4번이 틀렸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숫자 1하고 9 봤을 때 1은 이렇게 말라 있고 9는 뚱뚱하잖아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46. 마방깔집의 종류 중 아래의 설명에 가장 알맞은 것은 흡수성이 있어 물이 잘 빠지지 않는 마사에 적합, 말이 섭취 시 소화장애 유발 가능, 분뇨와 섞여 열과 암모니아 가스 발생으로 발굽에 악영향이 있어 자주 교체해야 함. 1. 톱밥, 톱밥 펠릿, 대패밥. 2. 종이, 신문지. 3. 볏짚, 밀짚, 귀리짚. 4. 대체깔집, 고무매트, 대마.
정답은 1번이고요. 그 마사 방목관리, 깔집과 마방관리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요거는 이제 톱밥 펠릿에 대한 설명이고요. 보기는. 그리고 종이나 신문지 같은 경우에는 싸다는 얘기, 그리고 그 인쇄잉크로 납중독, 또 이런 것 때문에 발굽이 쉽게 손상된다. 이제 요런 얘기를 하면 종이고요. 볏짚은 먹어도 된다. 그리고 단 이제 볏짚에 그 식물에서 나온 곰팡이나 먼지로 호흡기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게 나오면은 볏짚이고요. 대체깔집은 이제 포자도 없고 좋은 흡수성이 있는데 비싸기 때문에 비싸고 그리고 말이나 말 옷이 쉽게 더러워진다. 이제 이런 표현이 있으면 대체깔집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책에 나온 그 표로 정리된 거 있잖아요. 그게 한 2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파트 한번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깔집 종류별 장점과 단점입니다. 그래서 톱밥 펠릿이나 대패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자, 그러니까 이제 곰팡이 포자죠. 포자는 없고 관리가 쉽고, 그 다음에 흡수를 잘하기 때문에 물을 잘 빠지지 않는 맛에 적합합니다. 하지만 여기 이제 어쨌든 톱밥이 이제 풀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섭취를 하게 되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고, 그리고 요거가 이제 흡수성이 좋지만 그게 아래로 스며들어서 오염되고 가스도 많이 배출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쉽게 축축해서 발굽이 물러지고 편자나 발굽 사이에 젖은 톱밥이 껴서 발굽을 부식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톱밥이나 톱밥 펠릿 깔면 빨리빨리 갈아줘야죠. 볏짚은 밀짚이나 귀리짚 같은 거 쓰긴 하는데, 이건 어쨌든 뭐 평소에 쉽게 먹는 거니까 먹어도 소화장애 요인이 없고, 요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편이고, 그리고 청결성 유지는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 볏짚이나 밀짚은 수확 과정에서 따라오는 곰팡이나 먼지 같은 게 있어서 호흡기계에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이는 그 신문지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것보다 더 싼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제 그 똥오줌 묻은 그 신문지를 처분하는 게 좀 어렵고, 신문 자체가 이제 뭐 탄력이나 있는 건 아니니까 볏짚이나 이런 거 깔았을 때보다는 쉽게 뭉개지고, 그리고 또 그 똥오줌 묻었을 때 곰팡이가 빠르게 생길 수도 있고, 관리하기도 좀 어렵고, 그리고 지금은 아닌데 옛날에는 그 잉크에다 납을 섞어 썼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납중독 같은 게 올 수도 있고, 또 이런 것들 때문에 발굽이 좀 쉽게 손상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체깔집하고 고무매트랑 대마가 있는데, 요건 좀 본 적은 없는데요. 어쨌든 요거는 포자가 없고 흡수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는데 마이와 말이 쉽게 좀 더러워지거나 비싸다고 합니다.
47. 적절한 방목관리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말이 운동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방목지는 충분한 경사가 있는 것이 좋다. 2. 방목장의 둘레에 가지와 잎이 무성한 관목을 심어 펜스로 사용할 수 있다. 3. 출입문은 말이 밀치고 나가는 습관이 생기지 않도록 안쪽으로 열리게 설치한다. 4. 태양볕 및 비를 피할 수 있는 대피소를 설치해야 한다. 정답은 1번이고요. 말 방목시킨 거 혹시 보셨나요? 그러면은 말 방목을 시키면 이게 처음 볼 땐 되게 무서울 정도로 말이 이제 위로 뛴다거나 방목지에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전력 질주를 한다거나 막 대각선으로 막 뛴다거나 막 뒷발차기를 한다거나 이런 걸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 승마장도 그러길래 왜 저러냐고 말 문제냐 물어보니까 평소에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마방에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그냥 평소에 하던 행동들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방목지에 가면 말이 자기 마음껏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종의 스트레스 해소 효과도 있고 기존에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스트레칭한 효과도 있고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말이 되게 막 날뛰고 그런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경사가 있거나 불필요한 웅덩이가 있을 경우에는 말이 발목이라는데 부상당할 우려가 큽니다. 그래서 운동 효과를 누리는 거는 마장에서 하면 되고요. 방목장에서까지 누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1번 답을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2번 같은 경우에 이제 펜스가 여러 펜스가 있잖아요. 관목 펜스도 있고 전기 펜스도 있고 PVC 펜스도 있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 중에 이제 관목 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나무로 펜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단점이 이제 가을에 낙엽이 지면 구멍이 생겨서 거기로 빠져나가는 말들이 있죠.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계속 시험 문제 나오는 건데, 이제 말이 밀고 나가기 때문에 문을 안쪽으로 열리게 설치해야 된다. 대부분 승마장 같은 경우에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보통 좌우로 열게 되어 있죠. 그리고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천후를 피신하고 태양볕이 뜨거울 경우 열사병을 또 예방해야 되고, 또 비를 자주 맞으면 피부병이 걸리잖아요. 이제 그런 걸 예방 차원에서 대피소가 필요하겠습니다.
48. 말의 운동 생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유산소의 에너지란 호흡을 통해 흡입된 산소를 이용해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서 포도당을 분해하여 생산된 에너지를 말한다. 2. 심장 박출량이 큰 말일수록 심장에 무리를 덜 주며 더 빨리 달릴 수 있어 운동 능력이 좋은 말이다. 3. 말의 근섬유는 서서히 수축되는 지근섬유와 빠르게 수축되는 속근섬유로 분류된다. 4. 경주마로 사용되는 쿼터호스의 경우 지근섬유가 높은 비율을 차지한다. 정답은 4번이고요. 그 말의 운동생리에 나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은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유산소의 에너지는 산소가 필요한 유산소니까 유산소의 에너지고요. 또 산소를 이용해서 또 미토콘드리아 그리고 포도당 분해한다. 이제 이런 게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고요. 당연히 이제 2번 같은 경우에는 심장 박출량이 클수록 그 심장에 무리가 덜 주겠죠. 그리고 이제 박출량이 크니까 뭐 속도를 빨리 그러니까 올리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운동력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겠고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작년 시험인가 이제 그 속근섬유하고 지근섬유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그런 문제가 나왔었는데, 어쨌든 여기는 서서히 수축되는 지근섬유, 빠르게 수축되는 속근섬유, 이제 한자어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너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4번 같은 경우에는 경주마니까 딱 준비했다가 땡 치면은 빨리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서서히 수축되는 지근섬유보다는 빨리 수축되는 속근섬유가 많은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틀린 표현이다. 그래서 책에도 이제 단거리 경주마 쿼터호스 품종 같은 경우는 속근섬유가 91%로 높은 비율이 되고, 지구력 경기에 유리한 아랍종 말들은 속근섬유가 89%에 불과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49. 아래의 발굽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림 참고하시고요. 1. 가 제차, 나 제중, 다 제선. 2. 가 제관, 나 제중, 다 백선. 3. 제차, 나 제저, 다 백선. 4. 가 제관, 나 제저, 다 제선. 요거는 어쨌든 뭐 그림 많이 보시고 뭐 외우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제 짧은 뭐 그런 생각으로는 제중이라는 표현이 있나요? 그리고 제선이라는 표현이 있나요? 그래서 제중하고 제선을 못 들어봐서 그것만 딱 뺐어도 제중하고 제선만 딱 빼면은 답 3번으로 나오죠. 근데 물론 이렇게 야매로 풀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명칭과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또 이건 또 말 보건관리에서 질병하고 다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제 차는 꼭 외우세요. 발쪽 뒤쪽 푹신푹신한 삼각형 네 가지 기능이 있죠. 뭐 보습, 충격 완화 뭐 등등 뭐 그런 거 있고, 그다음에 나 부분은 이제 발굽 바닥이다. 그래서 제저다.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백선인데 이제 편자목 박을 때 경계 기준이 되는 그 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특별하게 제가 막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어쨌든 눈으로 많이 보시고 외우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시험에 나왔던 건 제차, 제저, 백선 여기 시험에 나왔고요. 개인적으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제차입니다. 제차. 뭐 어떤 말 보건관리나 이런 데서도 계속 시험에 나오니까요. 제처하고 백선 요 정도는 꼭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50. 말의 응급처리 요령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부종, 열감, 통증 등을 감소시키기 위해 온찜질을 하여 말초혈관을 확장시킨다. 2. 선홍색의 출혈은 동맥출혈이므로 지혈이 쉽지 않아 10에서 15분 직접 압박한다. 3. 외상은 거즈에 소독제를 발라서 상처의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닦아낸다. 4. 응급처치란 말의 건강상 긴급한 문제 발생 시 수의사 도착 전에 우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다. 정답은 1번이고요. 그냥 열감이 있는데 온찜질 하는 게 맞을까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아 이거 뭐 좀 이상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겠고, 부종이면 붓는 거고 열감은 열나는 거고 통증이 아픈 건데 말초혈관을 확장시키면 더 피가 통하니까 더 아프지 않을까요? 뭐 이런 생각을 한번 생각해보면 그런 틀린 것 같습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홍색은 동맥이고요. 좀 약간 검붉은색은 정맥이죠. 그래서 그 동맥 출혈 시에는 지혈이 잘 안 되니까 직접 압박해서 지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붕대로 열심히 감아야겠죠. 그렇다고 2시간 이상 감으면 괴사할 수가 있으니까 2시간에 한 번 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키포인트가 상처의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닦아낸다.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한번 닦은 그 부분을 다시 상처의 중앙에 갖다 대면 안 됩니다. 어쨌든 그 외상이 났을 때 상처는 부위는 깨끗해야 되니까 뭐 다른 이물질이 묻은 게 다시 상처에 닿으면 안 되겠죠. 그게 중요한 거고요. 어쨌든 응급처치는 수의사 도착 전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거죠. 우리도 뭐 119 차 오기 전에 할 수 있는 거면 해야 되고. 근데 뭐 솔직히 저희 같은 시골 승마장 같은 경우에 이제 잘못되면은 수의사 불러서 올라고 하면은 또 막 한참 걸려요. 뭐 심지어 며칠 걸릴 때도 있고 막 그런데 또 더군다나 이제 말 전문 수의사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응급처치나 이런 거를 꼭 숙지하고 이렇게 알아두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1번 같은 경우에 책에 나온 표현을 한번 소개를 또 드릴게요. 그러면 염증 환부를 냉각시켜 말초혈관을 수축시키면 부종, 열감, 통증 등이 감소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승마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함께 풀기 2018년 마학 9회 시험 마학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